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화요일 또 특별히 대성절이라는 이 휴일에 또 우리 주의 전을 잊지 않고 나와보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 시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으로 또 우리 마음이 또 은혜를 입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자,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이 말씀을 우리가 되뇌일 때마다 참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짧은 말씀이지만은 또 묵상할 때마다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또 말씀이기도 합니다. 참 우리나라처럼 산이 많은 나라가 드물죠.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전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제가 태어난 충남 보령에는 옥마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이곳은 특별히 우리 패러글라이딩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그 상급자 코스가 마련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옥마산 정상에 올라서면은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아름다운 서해 바다와 또 산과 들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또 스트레스와 또 무거운 짐이 있을 때마다 이 옥마산 패러글라이딩장에 올라가면은 가슴이 뻥 뚫리는 경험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포라는 동네로 또 이사가 왔을 때에는 진당산이라는 아름다운 산이 있었습니다. 산의 많은 부분이 진달래가 피어 있어서 그 산 이름에 진달래 그 진자가 들어가는 아름다운 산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산이었지만은 저희 남자 형제들이 이제 어렸을 때 할 게 없어서 이 산에서 불장난을 하다가 이 산의 많은 부분을 태워먹었습니다. <laughs> 지금 같으면은 아마 교도소에 갈 법한 일이었지만은 그 당시만 해도 아무튼 큰 일을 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청소라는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오니까는 우리 충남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인 오서산이라는 산이 있었습니다. 이 산은 특별히 정상 부근에 억새가 유명해서 해마다 가을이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각지에서 이 억새를 보러 많이들 올라오곤 합니다. 또 이곳은 이 오서산은 눈이 왔을 때 경치가 정말로 아름다워서 눈이 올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산을 등산하죠.
그 다음에 제가 대학을 이제 삼육대학교로 오니까는 이 불암산이 있었습니다. 어, 제 대학 생활의 시작은 이 삼일절에 이 불암산을 등산하는 것으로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물론 뭣도 모르고 등산화를 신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것은 있지 않았고, 이제 중고등학교 때의 버릇으로 이 슬리퍼를 신고 불암산을 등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불암산은 돌산이죠. 정상까지는 무사히 잘 올라갔는데 이제 정상 부근에서 이제 있다가 이 별로 마찰력이 없는 이 슬리퍼 때문에 쭉 미끄러져서 죽을 뻔한 아찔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 중간에 어떤 이름 모를 아저씨께서 저를 온몸으로 잡아주셔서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목회를 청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청주에 있는 청주 시내를 둘러싼 이 우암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뭐 그다지 산세가 웅장한 산은 아니지만은 청주 시민에게는 안식처로 작용하죠. 이제 우암산의 중요한 관광 명소인 이 상당 산성에는 밥 먹으러 자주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산 동네에 산밖에 없는 이 괴산이라는 곳으로 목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산이 너무 많아서 괴산 군내의 명산으로 지정된 곳만 삼십오 명산이 존재했습니다. 삼십오 명산 중에 제가 등산해 본 산은 네 개의 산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버릇은 우리가 알다시피 너무 흔하면, 너무 가까이 있으면 귀한 줄 모르고 좋은 줄을 모른다는 것이죠. 자, 언젠가 캄보디아에 전도회와 선교 봉사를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이제 네 시간, 다섯 시간을 달려도 같은 풍경이 다가옵니다. 이제 너른 들판만 쭉 뻗어 있죠. 그 흔한 구름 하나 보이질 않습니다. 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국경선으로 자리하는 국경 쪽에 이천 미터, 삼천 미터의 산들 빼고는 산이 거의 있지를 않습니다. 이제 우기와 건기가 뚜렷한 나라에서 농사를 잘 지으려면 관개수를 잘 해야 되죠. 기본은 이제 저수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흔한 구릉이나 산이 별로 없기에 저수지를 만들기도 쉽지 않습니다. 산이 없으니까는 나무도 귀한 자재로 쓰일 수밖에 없죠. 나무도 비싸고 흙도 비쌀 수밖에 없, 없습니다.
산이 없으니까는 논의 흙을 파서 쓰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넘치는 산에 치여서 살다가 캄보디아에 가서야 산이 귀한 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산에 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 날 잡아서 일 년에 몇 번 갈까 말까 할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그곳에 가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지천으로 아름다운 산이 널려 있을 때 우리 제대로 귀한 줄 알고 또 좋을 줄, 좋은 줄 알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산을 보면 오르고 싶은 버릇 내지 본능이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그 높은 히말라야 산맥들을 넘습니다. 우리 산악인 조지 말로이는 천구백이십삼 년 뉴욕 타임즈 기자에게 왜 산을 오르냐는 질문에 아주 유명한 이런 대답을 남겼습니다. 영어로는 Because it's there 이라는 아주 유명한 명언을 남겼죠. 에베레스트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이기에 아직 누구도 정상에 오르지 않았기에 그 존재 자체가 도전이기에 오른다는 대답을 하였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월천 이귀인님은 이런 시를 썼습니다. 왜 산에 오르느냐 묻거들랑 그냥 자비로운 미소로 대신하라. 왜 산에 오르느냐 묻거들랑 마음에 가득한 욕심 덩이를 녹이기 위해서라 대답하라. 왜 산에 오르느냐 묻거들랑 거기에는 언제나 변치 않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이라 대답하라. 왜 산에 오르느냐 묻거들랑 산이 주는 무한한 배려, 감사, 포옹이 있어서라 대답하라. 사람이 산을 오르는 이유는 산에 오르는 사람 수만큼이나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근데 몇 가지 공통점들은 존재하죠. 무엇보다 일상을 벗어나고 싶은 본능에 의해서 산을 많이들 찾습니다. 예전 시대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보통의 삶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초, 중고 나와서 대학 잘 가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또 취업해서 직장에서 자리 잡고 또 사랑하는 배우자 만나서 결혼해서 또 올말, 똘망한 아이들 낳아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예전 시대 우리가 잘 아는 보통의 삶이었습니다. 대부분 다 이렇게 살았죠. 근데 예전에는 보통의 삶이었을지 몰라도 요즘 시대에는 그 각 단계마다 포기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 목숨을 이어가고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것이 참으로 힘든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죠. 특별히 최근에 경제 불황으로 그것이 더욱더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근심에서 벗어나려고 산에 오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 사람들이 이 평지와 이 산이 만나는 지점을 이 초도라고 불렀습니다. 세상의 길을 벗어나서 신선의 세계로 접어드는 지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영감의 글에도 보면은 우리 인류의 초창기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산과 골짜기에 거주했던 이유를, 그리고 그들이 평야로 내려왔을 때 문제가 생긴 이유를 현대 사회를 사는 우리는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우리 세상에는 산만큼 아름다운 곳이 따로 없습니다. 일부러 힘을 들이지 않았는데 온갖 종류의 꽃이 있는 곳이 바로 산이죠. 욕심 있는 분들은 산에 가서 있는 그 예쁜 꽃들을 뽑아다가 자신의 집에 심기도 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죠. 제가 예전 어렸을 때를 기억하면은 그 교회 분들이 그 당시에 안면도에 가서 그 안면도에 예쁜 분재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 예쁜 분재들을 참 많이도 캐왔던 기억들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산마다 그 특징적인 꽃들이 있어서 봄만 되면은 또 계절만 되면은 그 꽃을 보러 참으로 많이들 다닙니다. 어, 제가 예전에 목회했던 괴산에도 소금강이라고 불리는 이런 아름다운 절경이 있었습니다. 설악산까지 갈 필요가 없었죠. 뭐 대표적으로 단풍하면은 설악산 단풍, 뭐 내장산 단풍 뭐 이런 것들을 꼽습니다. 또 소백산의 철쭉을 보러 가고, 또 속리산의 정일품송을 보러 갑니다. 또 지리산의 넓고 깊은 골짜기들로 보러 가죠. 또 한라산의 탁 트인 시야도 보러 다닙니다. 또 저기 경상도 거창에 가면은 황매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또 그 황매산의 철쭉도 보러 많이 가죠. 특별히 황매산은 정상 부근까지 차를 타고 올라갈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 뭐 산에 대해서 말하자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정말 유명한 산들이 많이 있죠. 또 우리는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산을 많이들 찾습니다. 물론 등산은 고강도 운동입니다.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등산하면 안 되죠. 힘들면 쉬어가고 넘쳐나는 그 음이온 가득한 맑은 공기를 폐에 가득 채우고, 또 갈증나면 약수물이나 계곡물 좀 먹고, 물론 산을 그 약주를 하시려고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말에 서울에서 지하철 타면은 등산복 차림에 술 냄새가 진동하는 분들을 흔하게 볼 수가 있죠. 나 등산 열심히 했으니까는 나 이제 술 먹어도 괜찮다고 스스로 합리화를 많이 시도합니다. 또 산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우리에게 경험적으로 던져주죠. 나는 이 거대한 천연계의 일부일 뿐이고 우리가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서로 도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서두른다고 되지 않는 느림의 미학도 우리에게 알려주죠. 한 걸음 한 걸음을 목숨이 달린 것처럼 신중히 떼어야 하는 것이 등산이고, 흔히들 그래서 등산을 우리의 인생살이에 많이 비유하곤 합니다. 우리 충청도와 전라도의 경계 부근에 그 대둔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이 대둔산에 가면은 정상 부분에 이 공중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곳을 몇 번을 가봤는데 이 바람 부는 날 이곳을 올라가려면 참으로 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리는 거죠. 정말 한 걸음 한 걸음이 목숨을 내놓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 영감의 글에는 우리에게 이런 표현을 주십니다. 그대는 절대로 그대 자신이 세운 표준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표준을 높이 세우고 비록 고생이 되더라도 한 계단 한 계단씩 극기와 희생으로 그 진보의 사다리 꼭대기까지 올라가도록 하라. 아무것도 그 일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라. 운명이라는 것이 아무리 사람을 운신할 수 없을 만큼 단단히 붙잡아 맨다 할지라도 그것을 타개할 길이 없는 것은 아니다. 역경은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굳은 결심을 일으킨다. 하나의 장벽을 깨트릴 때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더욱 큰 힘과 용기를 얻게 된다. 단호한 결심을 가지고 옳은 방향으로 매진하라. 그리하면 역경이 그대의 방해자가 되는 대신에 오히려 돕는 자가 될 것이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성경의 굵직굵직한 중요한 역사들은 거의 산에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올랐던 산은 모리아 산이죠. 지금의 예루살렘 성전이 서 있는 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모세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 산을 여러 번 오르죠. 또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의 우상 숭배자들과 함께 일대 대쟁투를 벌였던 곳은 갈멜산 꼭대기였습니다. 또 승천하기 전에 올랐던 산은 하나님의 산 호렙이었죠. 여기에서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우리 신약으로 오면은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그 누구보다 산을 좋아하신 분이라는 것을 발견하죠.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산에 올라가 기도하신 모습을 우리는 쉽게 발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의 그 헌법과도 같은 산상수훈도 역시 산에서 하신 말씀이시죠. 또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었던 곳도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자주 오르신 것은 겟세마네 동산이었죠. 뭐 가보지 못했지만 우리 삼육대학교의 오약봉과 비슷한 높이의 동산 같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절실하고 간절하게 기도를 드리셨고 그 위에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오겠다라는 재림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재림의 약속을 기다리는 재림교인들이 우리 모두가 되었죠. 그리고 세상 끝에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다시 서게 될 곳도 시온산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신들은 하나같이 신앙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신앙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신앙이라는 것은 자주 그런 믿음의 높은 산에 오르는 경험입니다. 평범한 일상에만 묻혀 사는 것이 아니라 자주자주 내 마음으로 그 높은 산 꼭대기에 오르는 경험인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 그 높은 산에 올라갔었던 제자들은 이런 고백을 우리에게 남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어쩌면 우리 신앙의 이상향 같은 말씀이시죠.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아도 산과 같은 문제를 모두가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이 잘 풀리질 않죠. 때로는 내 걱정과 불안에 기인한 기우와 같은 때도 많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실제적인 문제일 때도 많이 있죠. 자, 그럴 때 우리는 변함없이 든든히 서 있는 그 산을 바라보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이 삼육대학에 십수년 만에 오게 되었을 때 제가 제일 처음 바라본 곳은 불암산이었습니다. 변함없이 제 대학 시절에 아찔했던 경험을 함께한 이 불암산을 쳐다봤죠. 시간은 흘러서도 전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제가 불암산이 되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너희들 참 힘들게 아웅다웅하면서 산다. 참 바쁘게 산다. 나는 너희들 너무 바쁘게 사느라 나는 보이지도 않지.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우리 처음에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 개인 개인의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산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산과 같이 거대해서 도무지 해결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이 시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